왜요? 안 어울려요?
아니, 우리 가희 진짜 이쁘네.
진짜요?
세상에서 가희가 제일 이쁘다.
너무 비행기 태우니까 거짓말 같은데요? 재범 씨도 멋져요. 세상에서 제일.
신랑 신부님 기념 촬영하게 같이 서보세요.
여보세요?
와, 이리 전화를 안 받노? 어딘데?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왔어.
무슨 볼일? 와, 무슨 일인데?
전화로 얘기하긴 좀 그렇고 내가 문자 보낼게.
말로 못할 얘기가 도대체 뭐지?
무슨 일인데?
아니다. 아, 가희야. 야, 진짜 우리 아가. 아, 이렇게 기쁜 소식을 왜 말로 안 하고 문자로 하노?
처녀가 애를 뱄는데 무슨 말을 해요.
<laughs> 아, 얼마나 댕긴데?
2주요.
아, 잘됐다. 기왕 이리 된 거 우리 빨리 서두르자. 아, 니 어디고? 내 거기로 갈 테니까 니 버스 타지 말고 딱 기다리고 있어. 어.
야, 어디 가나?
저때.
가야, 내 알을 놔둬.
뭐예요?
순서가 좀 거꾸로 되긴 했지만 내랑 결혼해줘. 내 진짜 네 행복하게 해줄게. 우리 평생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고마워요. 나도 당신한테 잘할게요. 사랑해요. 또 전화할게. 엄마가 10월 14일에 하라는데?
아, 그렇게 빨리 해? 그럼 상견례는 언제 하고?
이렇게 된 거 형식이 뭐 필요하냐고. 결혼식 날 얼굴 보자고.
에이, 아무리 번개불에 콩 꺼먹듯이 결혼한다지만 결혼식장에 처음 뵙는 건 아니다.
요즘 일이 바빠서 짬내기 힘들대요. 그냥 그렇게 해요.
그러면 이번 주말에 우리가 내려가서 인사드리자.
일단 물어볼게요. 아, 그건 그렇고 나 의논할 거 있는데.
뭔데?
내가 아버님 병관하면 어때요?
당신이? 아니, 홀몸 말고 힘들 낀데.
힘들어도 우리 새쌍둥이 할아버지잖아요.
에이, 그래도 같이 사는 게 쉽지 않을 낀데. 진짜 괜찮겠나?
내가 괜찮다잖아요. 그리고 옆에 당신이 있는데 뭘 못하겠어요.
가야, 니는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천상갑다.
아이고 야야, 일어나라. 그리 쪼그리 앉으면 안 된다. 애한테 너무 안 좋다.
어머니 오셨어요?
아버지 일만 도와주면 되지 무슨 빨래까지 하고 그래.
저야 뭐 집에서 노는 사람인데요. 어머니 피곤하시죠? 얼른 옷 갈아입고 나오세요. 제가 고등어 조림 해놨어요.
내가 네 덕에 요새 너무 행복하다. 밥 안 먹어도 배부르라는 얘기가 딱 이 말이네. 가희야, 고맙대. 진짜 고맙다.
어머니 자꾸 그러시면 제가 너무 무안해요. 그냥 딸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대해주세요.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자기야, 뭐가 더 어울려?
대충 입어요. 피곤해 죽겠는데 사람 귀찮게.
아, 이게 화낼 일이가. 자기 부모님한테 이쁘게 보려고 그런 건데 자기가 그렇게 말하면 섭섭하지.
섭섭한 걸로 치면 내가 더해요. 나 임신해서 예민한 거 뻔히 아는 사람이 이렇게 유난을 떨어야 돼요?
유난이라니. 네 말이 좀 심하다.
그렇잖아요. 난 배도 땡기고 힘들어서 가만히 집에서 쉬고 싶은데 혼자 신나서는.
아, 나도 애 걱정 안 하는잖아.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의사 선생님도 장거리 여행은 위험하댔어요. 당신 애라도 잘못되면 어쩌려고 그래요?
아, 잘못되다니. 무슨 그리 끔찍한 소리를 다 하노.
나 하나도 아니고 셋이나 가졌어요. 더 조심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가고 싶으면 혼자 가요.
혼자. 됐다. 그럼 다음에 가지 뭐.
재범아, 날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는 잘 돼가나?
안 될 게 뭐 있나. 내가 바빠가 가희 혼자 알아서 잘하고 있다.
아니, 지난번에 가전제품 살 때 상품으로 청소기 주기로 했거든. 그거 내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아무 말도 없다. 그거 아직 안 왔나?
그럼 아직 안 왔겠지.
아니, 결혼식 코앞인데 아직도 혼수가 안 오면 못 자노.
아니, 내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가 그런 거 챙길 짬이 없다. 그거 오면 엄마 청소기부터 챙겨주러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라.
자기야, 청소기는 어찌 됐어? 엄마가 기다리는 눈치던데.
어머님이 자기한테 청소기 얘기해? 다른 건 나 몰라라 하면서 어떻게 자기 것만 챙겨?
아니, 뭔 말을 그래 하노? 자기가 엄마 준댔다며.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잖아.
몸만 오랄 땐 언제고 이젠 욕심이냐고. 하루 종일 청소기 청소기. 아예 귀에 딱지 않겠어.
아니, 그거 혼수사고 받는 거라며. 모레가 결혼식인데 아직까지 안 왔으면 무슨 문제 있는 거 아이가?
혼수가 안 와서 답답한 건 나야, 당신이 아니고. 내 살림 내가 괜찮다는데 왜 그래?
아니, 니는 딴 데는 예민한데 그런 건 억수로 너그럽네. 모레가 우리 결혼이라고. 아니, 오늘 밤 지나면 내일이 결혼인데 아직까지 혼수가 났는데 니 아무렇지도 않나?
결혼 앞두고 예민해 죽겠는데 자꾸 계속 건드릴 거야? 나 바람 좀 쐬고 올게.
아니, 어디 갈라고? 그래, 니도 답답하겠지. 응, 제 차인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예? 가인은 예. 사람 괜찮아, 예. 예. 예, 가겠습니다. 가야! 가야! 형사님, 조금 전에 사고 난 거.
3257 차주분 되십니까?
예. 운전자는 예. 많이 다쳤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혹시 병 갔습니까?
이상한 게 운전자가 없습니다.
아니, 무슨 말입니까, 그게?
지나가던 시민이 사고 난 차가 길가에 있대서 가봤는데 사람이 없더라고요. 병원에 가셨나 해서 인근 병원에 수소문 해봐도 교통사고 환자는 없다고 하고, 그래서 차주 조회해서 연락드린 겁니다.
아니, 사고가 났는데 사람이 없다뇨. 그게 말이 됩니까? 형사님이 분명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저희도 오죽하면 이 밤에 연락드렸겠습니까?
내일이 결혼식인데 결혼 앞둔 신부가 가긴 어딜 가겠습니까? 형사님!
야야. 아유, 어쩔 끼고 온데 전화오고 난리가 났다. 신부가 도망갔다 할 수도 없고 뭐라 얘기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전화를 못 받겠다. 야, 경찰에서 하는 얘기 또 뭐고? 가위가 가위가 아니라니.
나도 모르겠다. 공가이란 여자는 없단다. 뭔가 잘못됐다. 엄마, 내가 가위 찾으러 가봐야겠다.
아휴.
저 혹시 여기 새 쌍둥이 임신한 여자 안 왔습니까? 지금쯤이면은 한 7개월쯤 됐는데.
새 쌍둥이요? 우리 병원에 쌍둥이 산모는 없는데요?
이거 새 쌍둥이 맞잖아요. 그죠? 이때가 2주째였는데.
네, 그렇긴 한데 이렇게 손발이 다 있으려면은 한 12주쯤 된 것 같은데. 12주를 2주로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이게 2주가 아니라 12주라고요.
2주요. 재범아,
뭔데? 엄마가 문돈이 필요해서 대출했는데.
가이가가 저것박 사업이 힘들다고 내보고 돈을 빌려달라 하는 기라.
그래서.
아니, 내가 돈이 어디 있노? 그래서 없다 하니까 명의만 좀 빌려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도장하고 신분증 줬더만은 그게 이래 됐는 것 같아.
여보세요?
박재범 씨 되시죠? 김순희 씨 아드님이시고요.
네. 그런데요. 왜요?
김순희 씨 명의로 된 휴대전화가 석 달째 미납입니다. 납입하신다고 말씀만 하시고 입금이 안 되고 있어서요. 보증인이신 박재범 씨께서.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엄마 핸드폰 없어요.
그 집도 가희씨 집 아니었다며?
그러니까 내가 집에도 가봤는데 그랬는지 모른단다. 난 뭐가 뭔지 모르겠다.
모르기는 네 사기당한 거다. 세상 천지에 상견례도 안 하고 결혼한 게 어딨노?
그렇게 그러고 보니까 상견례 전날은 무조건 싸웠다. 어떻게든 피하려고 그랬는갑다.
그래, 손해는 얼마나 봤노?
자기 오빠가 사업한다고 엄마 명의로 사채 빌려 쓰고 엄마 이름으로 휴대폰까지 만들어서 그 요금만 150만 원 나왔다.
진짜? 그 전부 다 얼만데?
뭐 결혼 비용이랑 이래저래 하니까 한 2,500 정도 돼서 사무실에 사정해서 처리했다.
네 정신 똑바로 차려라. 그 여자는 사기꾼이라고. 자꾸 감싸고 돌 게 아니라 뭐가 진실인지 똑바로 밝혀야 한다. 한 잔 먹어라.
본명은 공진희 씨입니다. 2006년도에 결혼을 한번 하셨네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공진이 맞습니까?
예, 맞네요.
진이랑 결혼했었다고.
예, 나랑 결혼해서 2년 살고 집 나갔습니다. 아 봐준 아줌마가 5시간 지나도 안 온다고 해서 집에 가보니까 갓난쟁이만 놔두고 집에 있는 폐물이며 돈 되는 건 다 들고 갔더라고요.
애도 있었어요?
예, 딸애가 하나 있어요. 수정이라고. 지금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뭘 그래 놀랍니까? 2009년도에 건강공단에서 전화가 왔던데요. 청주에서 또 애를 낳았다고. 호적에 안 올릴 거냐고.
또요?
저 이거 본인 통장 맞죠?
예, 제 이름으로 돼 있네요. 그런데 이거 처음 보는 통장인데.
이거 공진 씨 차에 있던 겁니다.
공진이가 누군데 제 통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 공진 씨 모르십니까? 이 여자요. 같이 살았다면서요.
어? 얘가 왜 공진입니까? 수정이지. 뭘 잘못하셨나 봐요. 얘는 공수정이에요.
딸애가 하나 있어요. 수정이라고.
아니, 수정이는 진이가 낳은 애 이름입니다. 여기서도 애를 낳았다던데 혹시 이름이
가희입니다. 가희.
가희요? 저한텐 자기 이름이 공가희라 했었는데.
듣자 하니 저랑 비슷한 처지신 것 같은데 수정이 그런 여자입니다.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산다니까요. 가희를, 아, 그러니까 제 딸요. 걔 낳을 때 돼서도 그냥 시설에 맡기자고 하고, 세상 천지에 그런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지 딸을 맡기자니. 그리고는 어느 날 돈 되는 건 전부 들고 날랐다니까요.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이고, 이름도 가짜, 직장도 가짜. 그 여자가 날 사랑한 건 그건 진짜겠나?
니는 아직도 내를 사랑한 건 진짜였을 거다. 그렇게 믿고 싶은 모양인데 그런 여자한테 진심이 어딨노? 내가 볼 때는 자기 마음도 속일 수 있는 그런 여자다. 그러니까 너희 부모님한테 그리 잘했지.
아니다. 내가 가희 입으로 직접 듣기 전에는 아무도 믿을 수 없다. 내가 직접 물어볼 기다. 이 모든 게 다 거짓말이다. 저 가희, 진이 친구분 되시죠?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이랑 결혼 약속하셨다면서요. 근데 어떻게 이러고 있어요?
예? 아니, 무슨...
진이 찾아야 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수소문해서 친구분 만나러 온 거 아닙니까?
지금 임신 5개월이라는데 애 아빠라는 사람이 홀몸도 아닌 애를 그렇게 혼자 두면 어떻게 해요?
뭐라고요? 임신 5개월이라뇨?
진이 임신한 거 모르셨어요? 하, 진짜 답답하시네.
아니, 집 나간 지가 7개월째인데 어떻게 걔가 제 애입니까? 전 진이 작년 10월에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진이 어디 있습니까?
공진희 씨.
저도 재범 씨랑 잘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몸만 오라던 부모님은 자꾸 혼수를 요구하시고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 일이 있으면 도망칠 게 아니라 남편 되실 분하고 의논을 했어야죠.
제가 거짓말한 게 있거든요. 그 죄가 있다 보니 겁도 나고 미안하기도 해서.
도대체 거짓말이라는 게 뭡니까?
저 사실 한번 결혼했었어요. 그걸 알면 재범 씨가 떠날까 봐 너무 두려웠어요. 그 사람이 절 용서해 준다면 정말 잘 살고 싶은데.
이보세요, 공진희 씨. 당신은 사람을 철저히 속였잖아. 가해는 누굽니까? 첫 번째 남편하고 사이에서 난 딸 아닙니까?
딸이라뇨. 조금 아는 아이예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진실은 뭔지
불쌍해서 돌봐주던 나랑 상관없는 아이라고요.
공진희 씨.
한 번이라도 진실을 듣고 싶었습니다.
못 믿겠으면 조사해 보세요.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 듣고 와서. 조사해 보시라고요.
하지만 아마 평생 진실을 들을 기회는 없을 것 같네요.